예, 오늘 수요 찬양 예배 말씀 고린도후서 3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제목인데요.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11절 읽으시고 우리 한 절씩 공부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를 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진하게 발할 수가 있겠는가? 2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예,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래서 향기가 아니라 악취를 풍기는 이런 모습이 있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라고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을 변질시키지 아니하고 계시된 말씀 그대로 받아 순종하며 순수하게 전하는 삶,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삶을 산제사로 드리는 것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는 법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피고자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율법과 복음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받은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새로운 언약을 비교하면서 설명합니다. 율법은 한계가 있죠. 그 율법의 한계와 복음의 은혜를 설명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 속으로 들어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천, 스스로를 추천한다는 뜻인데, 요즘 말로 쉽게 표현하면은 자기 이력서를 화려하게 적어서 이제 교회 앞에 보여주죠. 그래서 자화자찬을 하겠느냐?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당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했던 모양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사도들은 모교회가 되는 예루살렘 교회의 유대주의 성도들로부터 추천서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추천서가 없다는 이유로 사도의 권위를 부정하고 교인들을 선동해서 분란을 일으킵니다. 이처럼 바울은 사도로서 권위에 대해 계속 도전을 받아왔습니다. 여기에는 복음 전하는 일을 훼방하려는 사단의 궤계가 숨어 있죠. 요즘도 참 자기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화려한 이력서, 그리고 추천서, 높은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추천서, 자기소개서 이런 것을 요구를 하죠. 당시 철학자들이나 궤변가들, 거짓 사도들은 이 추천서를 좀 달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도 이제 바울의 사도됨을 증명하는 이 추천서를 요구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새 언약의 우월성을 들어 반박하죠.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영광을 순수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대체로 화려한 이력서, 높은 사람들 추천서를 보면 끔뻑 넘어갑니다. 고린도 교회 역시 일부 성도들은 바울 사도는 왜 추천서가 없냐? 말하자면은 꼭 무면허 사역자 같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죠. 라이센스 없이 그렇게 사역을 한다라고 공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세웠죠. 게다가 대단한 율법학자인 가말리엘 문하생이었으니 바울이 마음만 먹었으면 엄청난 추천서를 받을 수도 있었겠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추천서가 뭐 때문에 필요하냐? 그리고 너희가 추천서가 아니냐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즘 말로 왜 학위를 안 가져왔냐? 박사 학위나 이런 학위들이겠죠. 아무런 이런 학위도 없이 그렇게 사역을 하겠다고 하느냐. 이에 대해서 바울은 무슨 학위가 필요 있냐. 내가 여러분과 함께 사역을 했고 여러분이 나를 잘 알고 내가 여러분들을 아는데 무슨 추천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는가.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다시 증명하는 이런 일들이 필요하겠느냐.
특별히 바울이 전한 그 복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바로 내 추천서가 아니냐. 상당히 감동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2절에 그렇게 말하죠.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이 바로 바울의 마음속에 썼고 모든 사람이 알고 또 읽고 있는 편지다 라고 하는 것이죠. 즉 바울의 사역과 성품, 됨됨이 이런 것을 모두 말해주는 그런 편지와 같은 역할을 성도들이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들의 삶을 통해 이제 바울은 주님께 부름받은 사도가 된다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순전한 말씀을 받고 변화된 삶을 사는 그들이 추천서고 편지고 이력서고 보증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우리 마음에 썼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알고 읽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는 이 화려한 스펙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주님 교회의 일꾼됨은 누구의 추천서에 의해서 인정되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높은 사람이나 유명한 사람 추천이라면은 먹히죠. 그만큼 믿을 만도 하겠지만 위험성도 상당히 큽니다. 추천받고 일꾼으로 세웠는데 나중에 아닌 것으로 판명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죠. 진정한 추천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심, 그리고 그 직분에 대한 성도들의 인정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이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임을 말하였고, 또한 자신의 영적 자녀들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것을 증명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3절 말씀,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성도들을 향해 계속 말하죠. 성도 여러분, 너희들이 우리의 사역의 결과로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은 바울이 어떻게 교회를 세웠는지 처음부터 보았던 산 증인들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이제 새 언약의 편지가 된다라는 것을 통해 이것이 율법보다 우월한 이유를 이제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 먹으로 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월한 것이죠. 둘째, 돌비에, 돌판에다가 쓴 것이 아니라 마음판, 신비, 마음판에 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에 따라 성도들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그 마음에 말씀을 새겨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령을 보내시고 인치시고 보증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게 된 것이죠. 이것보다 더 확실한 추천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울과 성도들 사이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지만 사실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주님께서 세상 가운데 보내신 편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통해 우리의 모습, 우리의 언행 심사를 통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죠. 때로는 우리의 변화되고 성숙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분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변했지? 정말 달라질 것 같지 않았는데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변화된 것이죠. 좋은 소식을 전하는 편지의 역할을 하는 자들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복음을 새기셨는데 이 복음을 따라 사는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우리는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4절 말씀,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바울의 참 담대함, 확신이 나타나죠. 바울은 하나님이 부르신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편지를 보낼 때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라고 고백하죠. 더 나아가서 내가 그래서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면은 나는 하나님의 종이 주의 종이 아니다 라는 참 대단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와 같은 확신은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다 라고 고백하죠.
바울 자신이 사도로서 행한 모든 일은 자신의 열심이나 능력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고 자신을 사도로 부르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확신하며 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바울 자신의 인간적인 자신감이 아니라 바로 진리에 대한 자신감이죠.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확신이 나 스스로 가진 확신인지 아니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말씀에 대한 확신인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에게는 자신의 확신이 아니라 복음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합니까? 바울이 증거한 복음이 그들 가운데 뿌려져 있었기 때문에 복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시련과 어려움, 힘든 과정이 있다고 할지라도 말씀이 뿌려졌기 때문에 언젠가는 반드시 믿음으로 역사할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런 믿음이 참 귀한 믿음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사람들이 그를 반대하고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더라도 그들 안에 뿌려진 사랑과 진리의 말씀은 반드시 역사할 것이라는 믿음이죠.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향해 가지는 기대와 믿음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양육했지만 때로는 자녀들이 어긋난 길로 갈 수가 있죠. 하지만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심겨줄 때 복음이 그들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 삶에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이죠. 그래서 바울은 사도로서 행한 모든 일에 대해서 엄청난 업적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만족하거나 자랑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성령님의 역사에 대한 확신을 가진 자들은 오히려 그 모습을 보면은 겸손함을 잃지 않습니다. 5절에도 계속 말하는데요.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느니라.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복음이 살아서 역사합니다. 이런 귀한 일, 아름다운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참 겸손한 자세죠. 내가 어떤 대사도로서 자격이 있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 스스로 이 정도면 잘했지라고 만족할 만한 그런 일의 성격이 아니다라고 고백하죠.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의 자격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우리가 만족하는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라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우리 기준대로 살면은 만족이 아니라 허무가 우리를 기다리죠. 하지만 부르심이 확실한 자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고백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죠. 오늘날처럼 추천서에 화려한 스펙을 많이 쌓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는 이것은 결국 자기 만족입니다. 이 정도면은 사람들이 알아줄 정도로 스펙 잘 쌓았구나, 자기 만족이죠. 결국 어디서 드러납니까? 실제 삶에서 우리의 진가, 우리의 본색이 모두 드러나는 법입니다. 그래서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율법 조문, 그러니까 이런저런 조항을 만들어서 잘 지키면 어떤 자격을 주시는 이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새 언약의 일꾼에 합당한 자격을 주신 것입니다. 율법 준수를 통해 구원을 받는다? 율법 잘 지킴으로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라는 자들을 향한 호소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을 온전히 이루셨고 성령 세례를 베푸시고 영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새 언약의 일꾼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율법을 자랑하는 거짓 교사들의 비난에 대한 그 답변이죠. 7절 말씀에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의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8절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율법을 받아가지고 진영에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받은 율법의 영광스러움을 나타내는 것이었죠. 또 율법을 따라 섬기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의 영광스러움을 이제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 얼굴에서 나오는 그 광채로 인해서 그의 얼굴을 감히 쳐다볼 수도 없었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사실을 예로 들어 죄를 깨닫고 사람을 죽게 하는 율법의 직분도 이처럼 영광스러운데 하물며 사람을 살리는 이 영의 직분은 얼마나 영광스럽겠는가라는 것을 말하죠. 돌판에 새겼던 율법 조항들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기에 영광된 것이지만 또한 한계가 있어서 사라질 영광이요. 결국은 죽음을 가져오지만 새 언약의 핵심은 살리는 것에 있습니다. 성령께서 생명을 주시죠. 영의 직분. 그래서 이 성령의 사역은 더욱 영광스러운 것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구약과 신약의 차이를 말하고 율법과 비교해서 복음의 우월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구약의 직분은 죽게 하는 직분이고, 하지만 신약의 직분은 살리는 직분, 영의 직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율법보다 더 우월합니다. 영의 직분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바울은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계속되는 고난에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영광된 삶을 살았노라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영의 직분을 감당하는 자의 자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있는가? 잠깐 있다가 사라질 영광을 위해 살지는 않는가? 내가 영광스럽게 여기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세상의 그런 지위인가? 아니면 공동체에서 주님이 주신 직분인가? 무엇을 영광스럽게 여기는가? 다시 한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합니다. 거룩한 행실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추천서나 스펙을 요구하는 이 답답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그런 것 가지고 직분의 권위를 주장하는 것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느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 자신은 날마다 새 영으로 충만한 새 언약의 직분을 가졌다라고 고백을 하죠. 율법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다. 새 언약의 직분이 참 영광스러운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을 9절에 의의 직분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율법의 기능은 사람들에게 죄가 있다라고 판정하는 이 사역을 하죠. 죄를 드러나게 하는 이 사역도 영광스러운데 의를 가져다 주는 사역은 얼마나 더 영광스럽겠는가라는 것이죠. 사람에게 생명력을 주고 소망을 불러일으키고 의를 행하게 하는 이 사역은 더욱 영광스럽다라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훨씬 더 빛나는 영광과 비교해 볼 때 이전에 영광스러웠던 것, 율법을 의미하죠. 이것은 전혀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었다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11절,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율법, 사라져버릴 것도 영광스러운 면이 있었다면은 영원히 지속될 것, 이것은 더욱 영광스러운 것이다. 율법은 없어지지만 새 언약의 복음, 이 직분은 영원히 남게 된다라는 의미죠. 복음을 받은 성도는 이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사라질 것이 아니라 영원히 남는 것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신앙의 가치를 알 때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기쁨과 또한 의의 직분을 감당할 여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복음의 가치를 아는 것이 중요하죠. 아는 자를 막을 길이 없습니다. 아는 만큼 믿고 아는 만큼 헌신하죠. 아는 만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유를 누립니다. 이 귀한 의의 직분의 가치를 모르니까 이제 추천서, 세상에서 이제 스펙을 쌓으려고 하고 잘못된 데 줄을 섰다가 망신을 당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의의 직분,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하도록 바울이 권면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칭찬과 상급과 존귀를 받는 길로 초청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영광된 초청입니다. 잘 감당했을 때 영광된 직분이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계신 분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영광된 직분을 아름답게 잘 감당함으로 주님과의 관계가 참 세상의 아름다운 소식으로 전해지는 그런 편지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감당하는 사역도 율법, 어떤 조항조항들을 정해놓고 철저하게 지켜나가는 이런 사역이 되어서는 안 되고 복음의 사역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복음의 사역을 통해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죠. 그리고 결국은 우리 자신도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복음은 율법보다 강합니다. 복음이 우리 인생을 살리고 우리 인생에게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성령님 사역은 사람들을 살리는 사역이죠. 교회를 세우기 위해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제 성령님의 사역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세상 스펙과는 달리 그들의 직분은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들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고 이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이 생명력 있는 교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들의 직분을 영광스러운 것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따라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교회는 주님의 몸으로서 아름다운 공동체로 성장하고 세워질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실 수 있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